안녕하세요. 주쌤입니다. 오늘은 소수와 합성수, 인수와 약수, 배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연수에 대해서 좀 알아보죠. 지난 시간에 우리가 처음 가족을 이루고 자녀들을 낳기 시작하면서 우리 자녀들의 수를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세기 시작했다는 것을 말씀드렸죠. 이때 우리가 셈하는 수가 바로 자연수가 됩니다. 하나부터 시작해서 1, 2, 3 이런 수들을 자연수라고 합니다. 그럼 여기 자연수에는 자연스럽게 0이 포함되지 않는다는 것도 알 수 있겠죠. 근데 우리가 이 수를 곱셈의 입장에서 분류를 해보려고 하는데, 여기 수를 보면 1은 곱하나 마나한 수죠. 기본이 되는 수입니다. 그래서 별개로 생각할 수 있는데, 그 외에 2나 3 같은 수하고 4나 6이나 이런 수가 구성이 좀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2나 3은 더 이상 쪼개지지 않는 자기 혼자로 구성된 수예요. 그죠? 근데 4 같은 경우는 2가 두 번 곱해지면 만들어지죠. 6은 2와 3이 곱해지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 이상 쪼개지지 않고 자기 혼자 만들어진 이 수를 소수라고 합니다. 반면에 이와 같이 두 개 이상이 합쳐져서 만들어진 수를 합성수라고 합니다. 여러분, 물이라는 것은 H2O 이렇게 했던 걸 들어봤죠? H2O는 무슨 뜻이죠? 수소 원자 두 개랑 산소 원자 하나가 서로 이렇게 결합돼서 만들어졌다는 뜻입니다. 그럼 우리 여기서 수소나 산소 이런 것들은 원소라고 하잖아요. 그죠? 원소는 일반적으로 쪼개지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혼자 있는 그 입자를 원자, 입자 입장에서는 이렇게 얘기하고요. 이렇게 여러 개가 합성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분자라고 얘기하죠. 실제로 물질은 분자가 되어야 자기 특성을 나타내게 됩니다. 수와 뭔가 비슷하지 않나요? 소수는 물질에서 보면 원소에 해당하는 그러한 수들이 되겠죠. 그 다음에 합성수는 물분자 같이 분자에 해당하는 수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교해 보면 화학에서 우리가 원자나 분자 모양을 나타낼 때 자연수의 소수와 합성수를 응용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자연수의 소수는 얼마나 있나 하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고대 유클리드가 이미 소수는 무한히 많이 있다 하는 것을 증명을 해냈습니다. 그런데 소수는 나타나는 것이 규칙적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소수를 찾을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나 일일이 찾아보는 수밖에 없는데, 그 중에 에라토스테네스라는 사람이, 여기 체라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체는 우리가 밀가루 같은 거 덩어리진 거를 걸러낼 때 망이 있는데 거기다가 부어서 탁탁탁 쳐갖고 걸러내는 거 많이 보셨죠? 그것을 체라고 하거든요. 자, 그래서 에라토스테네스의 체라는 것은 뭐냐면 자연수를 나열해 놓고 그 중에 소수를 걸러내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연수를 9, 10, 11, 19, 20. 자, 20까지만 해볼까요? 이렇게 자연수를 나열해 놓고 일단 1은 아까 별개라 그랬죠. 그래서 1은 소수가 아닙니다. 그러면 처음에 나오는 수 2는 소수가 되겠죠. 2는 쪼개지지 않는 수입니다. 그러면 2의 배수들은 전부 다 소수가 아니니까 지워줍니다. 그러면 요번에 또 첫 번째 나오는 수 3은 소수가 됩니다. 그 다음 3의 배수 3, 6, 9, 12, 15, 18, 21 더 있으면 계속 쓰고요. 그 다음에 처음 나오는 수는 5는 소수가 되고요. 5의 배수 50, 15, 20 다 지워졌네요. 그 다음에 나오는 7, 7의 배수 14. 그 다음에 나오는 11, 11의 배수 22, 33 이런 거 다 지워주고요. 13, 17, 19 남아있는 이런 수들이 소수가 됩니다. 그래서 소수가 아닌 것들을 다 걸러내고 소수를 남기게 되는데, 이와 같이 해서 우리가 소수를 찾아내는 것을 에라토스테네스의 체라고 합니다. 근데 이런 방법은 고대에는 굉장히 유용했지만 우리가 지금 큰 수를 쓰는데 너무 익숙해 있습니다. 자, 천이나 만 정도 되는 것을 우리가 소수를 찾기 위해서 이와 같은 방법을 찾는다면 굉장히 오래 걸리겠죠. 요즘은 큰 소수를 찾는 것을 컴퓨터를 이용해서 찾아내고 찾아낸 사람에게 상금을 주기도 하면서 점점 더 큰 소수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인수라는 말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고자 하는데, 보통 보면 인수라는 말이 나오고 약수라는 말이 나오죠. 인수와 약수를 구별하실 수 있을까요? 인수는 무슨 뜻이고 약수는 무슨 뜻이죠? 자, 예를 들어서 12라는 수가 있습니다. 이 수는 뭐로 구성되어 있을까요?
구성 요소를 찾기 위해서 봤더니 1 곱하기 12 이렇게 나눠 쓸 수도 있고, 또 2 곱하기 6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 4 곱하기 3 이렇게 쓸 수도 있죠. 그래서 여기 있는 수들 1, 2, 3, 4, 6, 12 이런 수들이 12를 구성하는 인수가 됩니다. 인수는 그 수를 구성하고 있는 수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럼 요번에 약수는 무슨 뜻일까요? 약수는 나누어 떨어지는 수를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 나누어 떨어진다는 건 뭐냐? 12는 1로 나누면 몫이 10이고 나머지 0이지, 그죠? 12는 2로 나눴더니까 몫이 6이고 나머지 0이 됩니다. 또 12는 3으로 나누면 몫이 4고 나머지 0이죠. 물론 반대로 나눠도 마찬가지니까 12의 약수는 1, 2, 3, 4, 6, 12. 어때요? 인수와 약수는 결과는 똑같죠? 결과는 똑같은데 용어의 출발점이 다르기 때문에 의미 자체는 다른 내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구별하지 않으면 다음부터 나오는 뭐 소인수, 소인수분해, 약수, 배수, 최대공약수, 공배수 혹은 중학교 3학년 이후 식에서 나오는 인수분해 이런 말들에 대해서 명확한 개념을 가져가기가 어렵고요. 그냥 개념을 모르기 때문에 문제 풀이법만 외워서 풀어가는 그런 형태가 되기 쉽습니다. 그래서 인수와 약수는 출발점은 다른 말. 인수는 구성하는 수다. 약수는 나누어 떨어지는 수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구해보면 결과는 같다. 이런 의미를 이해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소인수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던 12를 어떤 수로 쪼개보면 1 곱하기 12, 또 2 곱하기 6, 3 곱하기 4 해서 인수가 1, 2, 3, 4, 6, 12 이와 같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죠. 여기서 우리가 소수를 찾아봅시다. 12를 구성하는 수 중에 소수는 2와 3 두 개가 있죠. 이런 수들을 12의 소인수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소인수 분해는 뭘까요? 소인수 분해는 12를 소수들의 곱으로 나타내는 겁니다. 12는 2 곱하기 2 곱하기 3 이렇게 나타낼 수 있죠. 이와 같이 나타낸 것을 소인수 분해라고 하는데 2의 제곱 곱하기 3 이렇게 지수를 이용해서 표현해 줄 수 있죠. 그럼 우리가 12를 어떻게 소인수 분해를 빨리 할 수 있는가 하는 것은 12를 12가 나눠지는 소수 2로 나눠보면 6이 남고요. 또 2로 나누면 3이 돼서 2 2개 3 소인수 분해를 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계속 하다가 익숙해지면 숫자가 좀 큰 경우 180 같은 경우 소인수 분해를 한번 해볼까요? 소인수 분해를 이와 같이 2, 3 이런 식으로 차근차근 해도 되지만 일단 보이는 게 18 곱하기 10이죠. 18은 2 곱하기 9가 됩니다. 10은 2 곱하기 5가 되죠. 이제 소수들을 세주면 되겠습니다. 2는 2개 있네. 그죠? 2의 제곱. 그 다음에 3은 9 속에 2개 들어있으니까 3의 제곱. 그리고 5. 이와 같이 요령을 좀 사용하면 조금 더 빨리 소인수 분해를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빠른 것보다 정확한 게 우선이라는 거 절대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이번에는 약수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약수는 인수를 할 때 잠깐 말씀드렸었는데 12의 약수는 나눠서 떨어지는 수인데 인수와 같았습니다. 그래서 12의 약수는 1, 2, 3, 4, 6, 12 이와 같이 6개가 나타났었는데 우리가 이 약수를 찾는 방법은 소인수 분해를 하면 12 좀 전에 소인수 분해 해봤죠. 소인수 분해를 하면 2의 제곱 곱하기 3이 됩니다. 이 말은 뭐냐면 약수는 2는 2개까지, 3은 1개까지 쓸 수 있는 수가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표로 나타내 보면 1, 2, 2의 제곱, 1, 3 이와 같이 표로 나타내서 가로 세로에 있는 수들을 서로 곱해서 나타나는 1, 또 1 곱하기 2니까 2, 4, 3, 6, 12 이와 같은 수 6개가 바로 약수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 약수는 이거 보니까 2일 때, 지수가 2일 때 가로가 3개가 나왔잖아. 그죠? 지수가 1일 때 세로가 2개가 나왔습니다. 지수보다 하나씩 커져서 2 더하기 1이랑 1 더하기 1을 곱해버리면 6이 나오는데 이게 바로 약수의 개수가 됩니다. 그래서 약수의 개수는 지수에 1씩 곱해주면 되고요. 이것을 조금 다른 방법으로 1, 2, 2의 제곱, 또 1, 3 이와 같이 옆으로 써주게 되면 항이 3개죠. 여기 항이 2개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곱하면 6개의 약수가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되고, 이거를 괄호 안에 값을 하나씩 곱해서 1 곱하기 2를 하면 1이 되죠. 1 곱하기 3 이렇게 하면 3이 됩니다. 그 다음에 2 곱하기 1을 하면 2가 될 거고요. 2 곱하기 3을 하면 6이 되죠. 그 다음에 2의 제곱 곱하기 1을 하면 4가 될 거고, 2의 제곱 곱하기 3을 하면 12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각각의 값들이 약수가 되고요. 다 더해주면 약수의 총합이 나오는데, 이 총합은 지금 이 식을 분배 법칙으로 괄호를 풀어준 거기 때문에 이 값이 그대로 계산해도 약수의 총합이 나온다는 거, 여기까지 같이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조금 더 나가서 그와 같이 괄호로 쓰는 것이 좋은 점이 뭐냐면, 30 같은 경우는 2 곱하기 3 곱하기 5가 되죠. 이것은 소수가 3개이기 때문에 우리가 표로 나타내면 입체로 표현하든가 아니면 두 번에 걸쳐서 표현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이것을 아까 같은 괄호로 쳐주면 1 더하기 2, 1은 2를 안 쓰겠다는 거고 2는 한 개 쓰겠다는 거예요. 1 더하기 3, 3도 안 쓸 수도 있고 하나 쓸 수도 있고, 여기도 5도 하나까지 쓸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면 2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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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 해서 약수의 개수가 8개라고 그랬죠. 이거를 그냥 계산하면 1 더하기 2는 3, 그리고 1 더하기 3은 4, 1 더하기 5는 6. 그래서 계산하면 72가 되겠죠. 이것이 약수의 총합이라는 겁니다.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30의 약수는 1 곱하기 1 곱하기 1에서 1이 나오고, 또 1 곱하기 1 곱하기 5 하면은 5가 나오고요. 1 곱하기 3 곱하기 1 하면 3이 나오고, 1 곱하기 3 곱하기 5 하면 15가 됩니다. 또 2로 시작해서 2 곱하기 1 곱하기 1 하면 2가 되고요. 또 2 곱하기 1 곱하기 5 하면 10이 됩니다. 2 곱하기 3 곱하기 1 하면 6이 나올 거고, 2 곱하기 3 곱하기 5 전부 다 곱하면 30이 되죠. 이 값을 계산해 봐도 마찬가지로 합이 72가 나옵니다. 같은 결과지. 약수를 일일이 더해주나 바로 이와 같이 가로로 썼을 때는 약수의 총합을 구할 때 굉장히 편리하고요. 그 다음에 약수의 개수를 구할 때도 그냥 무조건 공식을 외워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적어보고 확인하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이 익숙해지면 나중에는 굳이 약수의 개수를 뭐 공식이 뭐였냐 떠오르지 않아도 머릿속으로 바로 찾아내실 수 있을 겁니다.
이번에는 어떤 수의 배수에 대해서 알아보는데요. 배수는 말 그대로 몇 배 해서 나타나는 수입니다. 자, 4라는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 한 배 하면 얼마가 될까요? 4가 되겠죠. 거기다 두 배를 하면 얼마가 될까요? 8이 되겠죠. 여기다 세 배를 하면 12가 되겠죠. 4에 4배를 하면 16. 이와 같은 수들을 우리가 4의 배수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번에는 최대 공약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최대 공약수, 말 그대로 최대는 가장 크다는 것이고, 공은 둘 이상의 수에 대해서 공통으로 들어있는 약수를 공약수라고 합니다. 공약수 중 가장 큰 수를 이야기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12 하면 12의 약수 아까 많이 구해봤으니까 한번 적어볼까요? 1, 2, 3, 4, 6, 12 이렇게 됩니다. 18의 약수, 이건 조금 생각해 볼까요? 1 곱하기 18 하면 되겠지. 또 2 곱하기 9 해도 됩니다. 또 3, 6, 18 이런 것도 되죠. 그럼 자, 두 수의 공통으로 들어있는 수들을 한번 찾아볼까요? 1, 2, 3, 6, 1, 2, 3, 6. 어떤 특징이 보이시나요? 이 수 중에서 가장 큰 수가 6인데, 얘를 물론 최대 공약수라고 하는데 1, 2, 3은 전부 다 6이 약수가 되죠. 자, 그래서 12라는 수를 조금 더 분석을 해보면 12는 2의 제곱 곱하기 3이었습니다. 18은 2 곱하기 3의 제곱이었고요. 다시 정리해보면 2 곱하기 3에다가 이게 양쪽에 공통으로 있는 겁니다. 여기 2가 하나가 더 곱해진 거고요. 얘는 2 곱하기 3에다가 3이 하나 더 곱해진 거죠. 그때 이 공통으로 들어있는 2 곱하기 3, 2 곱하기 3, 이 수가 바로 최대 공약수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와 같이 소인수 분해를 하면 최대 공약수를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게 되겠죠. 그리고 공약수들은 최대 공약수의 약수가 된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 연습을 한번 더 해볼까요? 어떤 수를 소인수 분해했더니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5 이렇게 되었고, 또 어떤 수는 소인수 분해했더니 2의 제곱 곱하기 5 곱하기 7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두 수의 공통으로 있는 거 보면 2는 여기는 3개, 여기는 2개니까 결국은 2개가 되겠지, 공통은. 그죠? 3은 위에는 있는데 밑에는 없습니다. 그리고 5가 양쪽에 다 있네. 그죠? 그래서 5 여기까지가 공통입니다. 그 상태에서 위에 거는 남은 게 2가 하나 남았고 3 2개 남았고, 아래 거는 남은 게 7 하나가 남았네. 그죠?
했을 때 우리가 2의 제곱 곱하기 5 얘를 최대 공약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공약수는 최대 공약수의 약수니까 여기서 찾아볼 수가 있고요. 아까 앞에서 약수 구하는 방법은 했었죠. 그래서 여기를 다시 한번 관찰해 보면 2하고 2가 양쪽에 다 들어있는데 그 중에 지수가 작은 게 최대 공약수에 들어가죠. 한쪽에만 있는 3이나 7은 최대 공약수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양쪽에 공통으로 있는 5 같은 경우 포함이 되게 되고요. 둘 다 하나니까 한 개. 더 작은 거를 집어넣어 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 마지막 내용인데 최소 공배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소 공배수는 마찬가지로 최소, 가장 작다는 뜻이겠죠. 공은 공통인 배수, 두 수 이상의 수에서 공통인 배수 중에 가장 작은 게 최소 공배수. 그냥 공통인 배수들은 공배수가 될 거고요. 아까 했던 12와 18을 또 예로 들어볼까요? 그럼 12의 배수는 어떤 것들이 있죠? 자, 한 배 하면 12, 두 배 하면 24, 세 배 하면 36, 48, 60, 72, 84 이런 것들이 있겠죠. 18의 배수는 18, 36, 54, 72, 90, 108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공통인수를 한번 찾아볼까요? 36, 72, 72는 36의 배수죠. 그 다음 안 적어봤지만 96, 108 이런 게 나오니까 108이 또 나올 겁니다. 108도 36의 배수가 되죠. 아, 역시 공배수도 최소 공배수의 배수이다. 그 중에 가장 작은 수 36이 최소 공배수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배수는 주어진 수를 전부 다 포함하는 수지요. 그래서 12와 18을 각각 소인수분해 해보면 12는 2의 제곱 곱하기 3이고요. 18은 2 곱하기 3의 제곱입니다. 그럼 이 수들의 배수가 되기 위해서는 적어도 두 수를 다 포함하고 있어야 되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공배수 중 가장 작은 것은 최소한 2는 두 개를 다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3도 마찬가지로 더 많은 거 3의 제곱까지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계산해 보면 36이 나오는 거지, 그죠? 그러니까 다시 정리해 보면 최대 공약수는 약수이기 때문에 두 수의 공통으로 들어있는 소인수들을 모아서 우리가 최대 공약수가 되는 것이고요. 최소 공배수는 두 수를 다 포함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와 2 곱하기 3의 세제곱 곱하기 7이라는 수가 있다고 봅시다. 그럼 최대 공약수는 어떻게 될까요? 두 수에 공통으로 들어있어야 되니까 2는 하나만 쓸 수 있습니다. 3도 하나만 쓸 수 있겠죠. 그 다음에 5나 7은 한쪽에만 들어있기 때문에 쓸 수 없고, 그러면 최소 공배수는 두 수를 다 포함해야 되기 때문에 더 큰 수를 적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2는 제곱을, 3도 세제곱을, 그리고 한쪽에만 포함되어 있는 5도 적어주고 7도 적어주고, 이와 같은 수가 최소 공배수가 되겠죠. 자, 그러면 오늘은 소수와 합성수에 대한 이야기, 자연수를 분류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인수와 약수가 같은 말인가 다른 말인가, 거기에 소인수분해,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 이런 것을 구하는 내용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감사합니다.